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저는 그 소속 교단이 예장통합측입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에 저는 전라남도 담양 지역에서 군부대 관계로 이제 출장 중이었는데 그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제 예장통합에는 교단 기관지가 그 한국기독공보인데요. 기독공보의 그 총회의 성명서를 보면서 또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교단에 이제 많은 목사님, 장로님들께서 교단지에서 지금 이렇게 이제 신문에 나왔으니까 마하나임 뉴스에서도 무엇인가 그 여기에 대한 의견을 피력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해서 며칠 동안 제가 고심을 하다가 이제 마하나임뉴스 인터넷 신문에서 일단 1차로 논평을 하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사를 보면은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는 말이죠. 지난 14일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그 비상계엄이 탄핵안 소추가 결의된 날입니다. 그때에 이제 교단지 그 한국 기독공보에는 말이죠. 그 12월 3일 날 선포된 비상계엄에 대해서 비상계엄 선포는 명백한 위헌, 교계 한 목소리로 규탄, 이런 그 제하의 기사를 일면토로 보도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면에는 말이죠. 김영걸 총회장, 현재 예장통합의 총회장은 이제 김영걸 목사님이십니다. 김영걸 총회장님의 그 성명서를 실은 것을 볼 때에 아마 일면은 김영걸 총회장님의 그 성명서를 바탕으로 해서 한국 기독공보가 기자의 시각을 덧붙여서 작성된 것으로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성명서를 접하고 깜짝 놀란 그 엄청난 많은 분들이 이 기사에 대한 그 이의 제기 그리고 반론을 하도록 이제 저에게 요구를 했고, 또 제가 이제 어제죠, 17일 날 총회에 이제 다른 업무차 들렸다가 사무처에 들렸지만은 총회장님을 비롯한 그 임원들이 자리에 안 계셔서 아마 주제 연구 관계 때문에 지방으로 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확한 이제 경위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제 그 김영걸 총회장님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김영걸 총회장님의 그 이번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한 시각과는 한국 기독공보의 그 기사와 성명서가 조금 성격을 달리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김영걸 총회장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clears throat> 참모들에게 그 사회 도농체에서 이제 준비를 한 것으로 제가 추측합니다. 처음에 그 내용이 초안에 왔을 때는 엄청난 강한 내용으로 왔습니다. 그 NCCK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NCCK는 말이죠, 북한의 세습 정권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말이죠, 찬성을 하고 동성애자를 옹호하는, 그리고 이제 동해에서 어부들이 귀순해서 북쪽으로 추방됐을 때 가면은 죽음밖에 없잖아요. 그게 대해서 입을 다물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그 NCCK가 비상계엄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하는 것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김영걸 총회장님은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근본 비상계엄에 대해서 대통령은 사과하고, 뭐 물론 저도 놀랐으니까요. 진상을 정확하게 설명하라. 다시 말해서 그 비상계엄을 선포하게 된 동기, 왜 그랬는지를 정확하게 설명을 하라. 그래야 백성이 편안하다. 좀 정당한 요구사항 아닙니까? 두 번째는 여야는 싸우고 정쟁하지 말고 소통과 대화로 백성의 마음을 편하게 하라. 지금처럼 막 탄핵을 하고 뭐 온갖 거 막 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소통과 대화로서 이제 백성들의 마음을 편하게 하라. 그리고 이제 교회들에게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지침을 내렸는데 처음에 초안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두 번째 온 것을 말이죠. 이제 초안이 두 번째 안이 왔습니다. 두 번째 온 것을 사실은 그 김영걸 총회장님이 세밀하게 좀 챙겨보지 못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성명서 초안 최종본은 이제 총회 사회 도농체에서 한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요. 성명서 초안을 비롯해서 몇 번 검토하는 과정에서 총회장께서 제대로 살펴보지 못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최종 책임은 김영걸 총회장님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말이죠. 아직 그 사법적 결론이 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명백한 위헌이며 불법이라고 단정을 짓습니까? 검찰, 경찰, 공수처가 조사하면은 무조건 다 범죄가 됩니까? 여러분들 또 말이죠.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또 내란이라고 규정하고요. 또 내란 수괴라고 이야기하고 출동한 군인들을 내란범이라고 또 야당과 시민단체 그리고 이제 그 민노총 그리고 심지어 종북 세력들까지 이렇게 선동을 하면서 주장을 하고요. 검찰, 경찰, 공수처를 비롯한 수사기관, 기관도 말이죠.
이렇게 따라가는 형국이고 많은 군인들이 장성들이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말이죠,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이것은 내란이 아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자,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제가 또 문제를 삼는 것은 말이죠, 왜 그런 걱정을 하느냐. 지난 그 문재인 정권 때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 윤석열 그 당시에 이제 뭐 검사였죠. 또 한동훈 씨를 중심으로 해서 얼마나 적폐 수사를 많이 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구속이 됐습니다. 몇백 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무죄를 선고받은 것이 한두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우선 사람을 집어넣고 뭐 이렇게 문제가 아니라 결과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기독 공보에서는 말이죠, 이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서 의견을 피력하지 않은 교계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교회 총연합회인데요. 이 한국교회 총연합회가 성명서를 발표하지 않았다고 말이죠, 한국기독공보에서 비판을 했습니다. 한국기독공보가 비판하면은 결국은 우리 예장통합총회가 비판하는 걸로 보여지잖아요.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기독공보가 좀 뭔가 이상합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예. 그리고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차별금지법 제정을 찬성하고 동성애자들을 옹호하는 그 NCCK가 말이죠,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위헌이다. 국회로 무장 난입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무릎 꿇고 사죄하고 대통령이 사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성명서를 발표한 것을 말이죠, 우리 기독공보에서 소개를 했습니다. 자, 우리 한국 기독공보가 NCCK에 이중됩니까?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통합측이 말이죠, NCCK에 이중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NCCK가 얼마나 많은 문제 있는 단체입니까? 이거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우리 예장통합의 정체성이 뭐냐? 제가 그렇게 의문을 제시했는데요. 예장통합총회는 제가 봤을 때에 세상 정치의 기준으로 봤을 때에 보수, 진도, 중보 모두를 아우르는 이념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보수, 진보, 중도, 뭐 우파, 좌파와는 관계가 없는 것이죠. 보수, 진보, 중도를 모두 아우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문제에 있어서 말이죠, 이 접근 방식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진보만 있으면 진보 시각에서, 보수만 있으면 보수 시각에서, 중도만 있으면 중도 시각에서 하면 되는데, 보수, 진보, 중도가 모두 이 한 스펙트럼의 진보가 말이죠, 우리 예장통합총회에 있습니다. 그러면 의견을 전부 골고루 수렴을 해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해서 사람들이 상처가 있으면 안 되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모든 그 기본은 말이죠. 목소리를 낼 때도 가장 기본은 이제 성경을 바탕으로 해야 됩니다. 이 성명서의 초안과 최종안을 기획한 총회 담당자, 그리고 이제 한국기독공보에서 성명서를 총회장님의 성명서를 바탕으로 기사를 작성한 담당자의 해명과 반성과 재발 방지 대책이 필요합니다. 작년에 김이식 총회장께서 말이죠. 총회를 할 때도 생뚱맞게 나오죠 말이죠. 정전협정을 통해서 평화협정을 하자 이렇게 해서 뭐 한국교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 총회 사무처가 좀 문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독공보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우리 예장통합은 보수, 진보, 중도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뭐 그런 정치적으로 보면은 그렇다. 우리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저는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난 그 다음날 제가 헌법과 법률과 말이죠, 형법이죠. 그 다음에 국어사전을 봤을 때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내란이나 내란죄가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그때부터 계속 일목요연하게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국어사전에 보면은 말이죠. 내란이라는 것은 정부에 반대해서 일정한 규모와 조직을 갖추고 무력을 행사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인데 정부를 뒤집어 버려버리거나, 이게 전복이죠. 정부 전복. 그리고 국토의 한 지역을 차지해서, 참절이라고 그러죠. 차지해서 독립을 꾀하거나 헌법을 어지럽히는 폭동을 내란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말이죠. 윤 대통령이 그 비상계엄을 통해서 정부에 반대를 했습니까? 그래서 조직을 갖추었나요? 그리고 정부 전복을 위해서 무력을 행사했습니까? 폭동을 일으켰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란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죄라고 그러면은 이 국어사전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헌법과 법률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는 사전적으로 얘기했고, 우리나라 그 형법에서는 말이죠. 87조부터 91조까지가 내란죄에서 언급을 하는데요. 아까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말이죠. 87조에서 내란죄는 국토를 참절하거나 참절이라는 것은 훔친다, 그런 얘기입니다. 국헌을 문란 목적으로, 국헌이라는 것은 국가의 가장 기본되는 법규죠. 바로 헌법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국토를 참절하거나 국헌을 문란할 목적으로 폭동을 한 죄인데요. 폭동은 뭐 대규모로 일어나는 소요 사태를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윤 대통령이 말이죠. 국토 참절 그리고 국헌 문란이 그런 그 목적을 가지고 폭동을 일으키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내란죄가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말이죠.
만약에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선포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은 따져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말이죠, 비상계엄의 선포 요건이 안 되었는데도 윤 대통령이 선포를 했다면은 그것은 직권남용죄가 분명히 될 겁니다. 그럼 직권남용죄는 어떻게 됩니까? 헌법 우리 87조인가 그렇죠. 거기 보면은 대통령은 내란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 외에는 말이죠, 재임 중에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퇴임 후에 이렇게 이제 직권남용에 대해서 다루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말이죠, 법은 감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성을 가지고 말이죠, 법 조문에 따라서 문헌적으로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아무렇게나 뭐 자기 입맛에 맞는 뭐 엿장수 가위를 몇 번 치느냐, 뭐 엿장수 마음대로만 하는 이런 것이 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말씀을 좀 빨리 하니까 좀 흥분이 된 것 같습니까? 감기 때문에 이제 목 감기도 있고요. 좀 듣기가 거부하시면은 이해를 바라겠습니다. 시간은 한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비상계엄은 말이죠, 내란이나 내란죄는 아니어도 말이죠, 직권남용은 해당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었느냐 되어 있지 않느냐, 이것은 이제 다툼의 여지가 있는데, 윤 대통령의 그 담화문을 볼 때는 조금 이해는 가긴 갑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의 상황 말이죠. 국민의원들 뭐 26명이죠. 다수가 탄핵 결의가 되고, 검사들의 탄핵, 감사원장의 탄핵, 그 다음에 전례 없이 뭐 예산의 일방적 전액 또는 부분적으로 삭감을 하고 말이죠. 대통령으로서는 도저히 국정운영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절망감에 빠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방탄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되어지는 환경에 말이죠, 민주당이 국회의 다수당 때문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정선거를 떠올리면서 수사를 통한 국회 권력 재편을 기대했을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은 이것이 이제 비상계엄 선포의 요건이 되느냐 안 되느냐, 만약에 이게 요건이 안 되면은 직권남용으로 처벌을 받을 것이고, 이게 요건이 된다면은 직권남용도 면책이 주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저는 말이죠, 비상계엄은 좀 무모한 것이다, 이런 생각을 지을 수가 없지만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법은 감정으로 집행하면 되지 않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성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해서 모든 사람들이 법을 지키고 존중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이 우리나라 법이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법을 집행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에요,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 군인들을 말이죠, 내란이나 내란죄로 처벌하면은 형법을 다 바꿔야 됩니다. 국어사전 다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참에 제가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정치권은 말이죠, 국가 100년 대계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 단임제 5년 너무 책임 정치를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대통령 중임제 개헌을 하고요. 국회의원 대통령 선거 1년 사이에 치릅니다. 얼마나 국가적 낭비입니까? 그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동시에 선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모든 분란을 생각해서 내란은 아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1년 뒤에 조기 퇴임을 한다는 가정하에 그때의 국회의원들도 다 저는 사임을 해서 바로 국회의원과 대통령 선거를 1년 뒤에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러한 헌법을 개정하면 어떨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 정치권은 말이죠, 국가의 100년 대계를 생각해서 이런 그 정치 일정, 뭐 탄핵이다 뭐다 뭐 잘했느냐 못했냐 그러지 말고 말이죠, 1년 동안 협치를 해서 내국거각을 구성을 해서 말이죠, 그렇게 해서 헌법 개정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탄탄히 진입을 해서 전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북한 말이죠. 저는 그렇지 않습니까? 체제 경쟁은 벌써 끝났습니다. 경제력과 국방력 우리하고 게임도 안 됩니다. 그런데 왜 북한을 추종합니까? 민주주의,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볼 때 이런 생각이 됩니다. 북한에 말이죠, 옛날부터 꼬임에 빠져서 코가 낀 사람들, 뭐 미인계라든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북한에 이제 그 노예가 돼서 듣지 않으면 공개해버리면은 자기가 쌓아올린 것이 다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그 꼭두각시가 돼서 한국에서 나팔수를 하고 말이죠. 그 나팔이 아주 참 멋있게 불려지고 연기를 너무 잘하다 보니까 개딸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추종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말이죠, 막 퍼주기 나눠주기 하니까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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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살림살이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장이 되어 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주부가 가계부를 쓰는 가정 되어 보십시오. 돈을 흥청망청 쓰게 됩니까? 계획에 따라서 잘 써야 되고요. 또 가치가 있는 곳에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떨 때는 홀리디도 졸라매고, 아이들이 말이죠, 좋은 걸 원하면은 그래도 사리에 맞지 않으면 그것을 좀 자제도 시키고, 이것이 민주사회의 통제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말이죠, 선동하는 대로 아 좋구나 맞구나 막 이렇게 해서 피부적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이성을 가지고 말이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북한의 고위급들이 왜 탈출을 합니까? 거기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왜 동경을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우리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오늘부터 최선을 다해서 우리 나가기를 바라고요. 우리 예장통합총회도 제가 지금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했듯이 앞으로 모든 것을 행할 때에 보수, 진보, 중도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것을 하시고요. 왜곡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두려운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